평생 돈벌이를 준비해드리는 마이웨이스탁입니다. 아, 우리가 그 실패하는 이유가 큰 손실을 많이 보기 때문인데요. 이 큰 손실을 초래하는 대부분의 원인이 보면은 망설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 초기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에, 그때 망설이다가 고가의 매수를 해버리게 되고, 그 다음에 하락 초기에 매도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에, 망설이다가 결국은 큰 손해를 보고 어, 파는 거죠. 요게 바로 망설임이 이 대손실을 채, 초래하는 최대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망설임을 극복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네 가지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무슨 말이죠? 아, 주식 투자 자체가 확률 게임인과 동시에 감정이 개입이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아, 주식 확률이란 건 뭡니까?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즉 성공과 확률이 공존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 성공과 실패. 그래서 절대 백 퍼센트짜리가 없어요. 만일에 백 퍼센트짜리가 있다면은 지금 이게 사면은 무조건, 아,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아무 망설임 없이 즉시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팔면은 백 퍼센트 떨어진다는 방법을 안다면은 아이고 이거 팔고 나서 올라가면 어떡하지? 그런 망설임이 전혀 필요 없이 즉시 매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짜리 앞에서는 망설임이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주식 투자는 절대 백 퍼센트짜리가 없습니다. 확률에 불과한 겁니다. 그래서 망설임이 나옵니다. 그 망설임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 필연적으로 어, 그래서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감정이 개입이 되는 거죠. 요 감정 때문에 망설이게 되는 거거든요. 어, 공포, 탐욕, 미련의 감정. 예, 그래서 이걸 극복하는 방법은 첫 번째, 확고한 아, 매매 기준을 정립을 해야 됩니다. 확고한 매매 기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신만의 확고한 매매 기준. 자신만의 확고한 매매 기준이 있으면 남한테 의존할 필요 없겠죠. 전문가한테 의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결, 그리고 또 전문가한테 의존해서는 절대 성공할 수 없게끔 구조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아주 구체적으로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 어, 확고한 매매 기준을 정립하게 되면은 홀로서기가 필수적으로 따라야 되고, 그 다음에 직접 확률 체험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확률이라 그랬죠? 어, 성공과 실패가 공존하는 겁니다. 예, 이걸 직접 체험을 해야 돼요. 마치 여러분이 자동차 운전하면서 백 킬로미터 넘는 시속 백 킬로미터 넘는 고속도로 상에서 차선 변경할 때 어떻게 합니까? 누가 옆에 운전 강사가 요때, 에, 어, 방향을 틀어라 뭐 이렇게 가르쳐줘서 합니까? 안 하죠. 그렇게 해서는 못합니다. 예. 어, 작은 백밀러에 비치는 뒤따라오는 차의 속도 감각, 거리 감각을 보면서 순간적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확률 체험이나 같은 개념이에요. 요게 이제 이, 이, 저, 어, 실전 감각을 체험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게 이제 확률 체험을 홀로 써야 되는 건데, 이 전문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은 자기가 확률 체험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가 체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망설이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경우는 확률상 오를 확률이 높다, 이런 경우는 확률상 떨어질 확률이 높다 해가지고 제때제때 망설이지 않고 매매할 수 있으려면은 확률 체험을 직접 해야 됩니다. 요거는요, 바로 실전 매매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마이웨이스탁에서는 아, 최초로 어, 유일하게 에, 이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이 직접 실전 매매 에, 체험을 함으로써 이 실전 감각을 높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감정 매매입니다. 여러분 감정 매매라는 말 처음 들어봤죠? 주식 매매만 들어봤지. 예, 이거는 아, 홀로 써야지만이 성공할 수 있다는 그 어, 철학이 없으면은 절대 감정 매매라는 말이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전문가들, 종목 추천해주는 전문가들, 여러분 감정 매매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 얘기 합니까? 그 감정 매매 하라는 얘기는 당신 홀로 쓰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걸 깊이 있게 강조할 수가 없어요. 그냥 정신무장 해야 된다, 이 정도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 예, 감정 매매는요, 어, 이거 그래서 남 의존 투자하는 거는 이거는요, 감정매매는 본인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감정매매 중요한 거를 남한테 의존해 버리게 되면 이걸 무시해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도박이 돼 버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역시 홀로서기가 필수적이고, 그 다음에 실패학습. 어, 확률이기 때문에 실패 성공할 수가 있죠. 예. 그러나 실패했을 때 여러분, 그것을 왜 내가 실패했는가, 이거 일 번 확고한 매매 기준이 있으면은 실패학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이건 내가 이걸 지켜야 되는데 이걸 못 지켰구나. 아, 다음부터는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자꾸 그렇게 해서 확률을 높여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거 홀로 서기가 필수적으로 해야 돼요. 실패학습은 자기의 실패를 학습하는 거지, 내가 돈 주고 전문가한테 종목 추천받으면은 그거 잘못됐을 때 그건 전문가가 실패한 거지 내가 실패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문가를 비난하고 욕한다고 내 돈이 돌아옵니까? 아니지요. 예. 그래서 이 번 직접 확률 체험하듯이 실패학습도 내가 스스로 해내야 되는 겁니다. 또 할 수밖에 없고요. 예. 그래서 요거를 어, 그림으로 딱 보면 이렇습니다. 아, 주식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일, 이, 삼, 사를 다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아, 이 증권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은 마치 일 번만 알면 성공하는 걸로 전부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 투자자고 전문가고 전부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즉 주식 매매 기술은 종목을 선정하고 매매 시점 판단하는 거거든요. 예, 요거만 잘하면 성공할 수 있는 줄 알고 어, 이 자나깨나 이 전문가한테 일 번을 물어보게 되죠. 예, 그래서 실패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주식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확률인과 동시에 감정이 개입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이번 감각습득, 감정매매, 실패학습을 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일 번은 어떻게 전문가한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번, 삼 번, 사 번은요, 본인이 아니면 스스로 절대 해낼 수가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일 번만 가지고 일반 투자자가 왜 대부분 다 실패하는가? 일 번만 가지고 성공하는 양 자꾸 얘기하, 이, 생각하니까 실패하는 겁니다. 거기다가 불을 붙여주는 게 전문가들이죠. 아주 자극적인 문구를 사용해가지고, 예, 요것만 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하는 식으로 아주 대박이다, 진짜 주식이다, 이거 막 아주 이거는 이 상위 몇 프로 뭐 해당하는 주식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합니다. 예. 자, 그래 놓고 백 퍼센트 맞는 것이냐 물었는데 돈 주고 틀리면 어떻게 됩니까? 딱 책임을 회피해 버립니다. 예. 본 투자 정보 제공과 아, 종목 추천은 투자의 참고사항일 뿐 최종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맹세기 주식 투자는 돈벌이죠. 모든 세상에 돈벌이는 책임이 있어야 됩니다. 하다못해 김밥 장사도 어, 그, 이 밥이 잘못돼 가지고 식중독 일으키면 돈 물어줘야 돼요. 책임져야 되는 겁니다. 전부 책임이 따릅니다. 돈 버는 데는. 그런데 주식 투자에서는 여러분 책임지는 사람이 없어요. 일반 투자자가 돈 주고 전문가한테 물었습니다. 그럼 그 전문가는 일반에게 마치 자기에게 물으면 백 퍼센트 성공할 수 있는 것이냐, 아주 자극적인 문구를 사용하기 때문에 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반 투자자는 아, 전문가가 책임져 주겠지. 근데 전문가도 확률 게임을 어떻게 책임져 줍니까? 그러니까 면책 조항을 아까처럼 딱 내세우고 책임 안 집니다. 그럼 책임이 하늘에 붕 떠요. 그러니까 다들 실패하는 겁니다. 세상에 책임 없이 돈벌이 하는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책임은요, 누구도 책임 못 집니다. 자신만이 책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보세요. 일, 이, 삼, 사. 이, 삼, 사 번을 해내야 성공할 수가 있는데 이, 삼, 사는 누가 합니까? 본인만이 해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책임 소재 묻고 뭐 할 이유도 없어요. 여기는. 제가요, 대한민국 정권 역사상 유일하게 이십 년째 이상 홀로 서기만을 강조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김동조 소장이 여러분 책임지기 싫어서 종목 추천 안 해놓은 줄 아십니까? 종목 추천 그거요. 이 파워 분석법 배워보면은 전 종목에서 상승 종목 뽑아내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전문가들 이상으로 얼마든지 잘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에게 종목 추천해 주는 거는 여러분에게 보약을 주는 게 아니라 독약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안 하는 겁니다. 또 성공할 수 없게끔 돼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종목 추천해 줘가지고는 이 번, 삼 번, 사 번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일 번을 종목 그 다음 매매 시점을 전문가한테 묻는 순간에 이, 삼, 사 번의 존재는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거 알겠는데 주식 매매 기술 너무 어렵다 이런 얘기입니다. 종목을 어떻게 이천 개 넘는 데서 뽑아내고 어, 매매 시점을 판단하느냐. 예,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기존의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본적 기술적 방법이 그 잘못된 거를 자꾸 의존하다 보니까 실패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자, 기존의 방법이 말이죠. 기본적 기술적 방법인데 주식 투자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기업에 투자하는 거 맞죠? 그러면은 기업 실적이 주가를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기업 실적 정보지요. 기업 내적 외적 정보. 수백 수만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예측 투자를 하는데 그 수많은 정보를 어떻게 다 수집을 합니까? 그리고 빨리 수집을 해야 돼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너무 복잡하고 어렵고 애매하니까 전문가한테 의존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홀로 설 수가 없어요. 이 기존의 방법 가지고는. 이 기본적 기술적 분석 방법을, 자, 이게 보세요. 기존 투자 방식이 기본적 분석, 어, 기업 재무제표 관련 자산, 부채, 자본, 그다음 뭐 산업별 동향, 환율, 금리, 국내 전세계 정치, 경제, 사회 이 모든 정보, 삼라만상이 이걸 전부 다 분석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완전히 정보에 중독되고 노예가 돼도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전문가들요, 아주 일부분만 여기서 뽑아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 보완해주기 위해서 이거 수백 가지가 넘습니다. 이 기술적 분석도. 이러니까 복잡하고 어려워서 홀로 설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걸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시각을 바꾸면 되는 겁니다. 예, 혁신하세요. 즉 주식 투자를 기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게임하는 것으로 바꿔버리면 됩니다. 게임은 뭡니까 여러분? 전쟁하고 싸움하는 겁니다. 전쟁과 싸움에서는 딱 두 사람, 승자와 패자만이 있습니다. 그 승자와 패자를 결정하는 건 뭡니까? 힘이죠. 주식시장의 힘은 뭐겠습니까? 빠른 정보와 큰 돈입니다. 많은 돈. 이게 바로 큰 손입니다. 예. 그래서 이 파워 분석법에서는 기업 실적이 주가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힘이 주가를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큰 손이. 그러니까 우린 여기 대응 투자하는 게 예측 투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모든 부 주식하면서 불행과 불안하고 걱정스럽고 평일 이, 이 저 주말에도 못 놀고 명절에도 불안한 이유가 여러분이 정보로 예측 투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모든 정보 어, 걱정을 큰 손이 대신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큰 손이 하기 때문에 우리는 큰 손 따라 대응 투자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아주 쉽고 간단하고 구체적입니다. 그래서 홀로서기가 가능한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큰 손 하니까 외국인 투자가 기관 투자가 이게 큰 손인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그 중에 큰 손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전부 다 큰 손 아닙니다. 외국인과 큰 손 기관 투자가 중에도 바보같이 손해보는 그 이 부식이 있습니다. 손해보는 경우가. 그래서 여기서 큰 손이라 하면 모든 외국인 기관 투자가 일반 큰 손을 망라해 가지고 거기서 궁극적으로 저가에 사서 고가에 팔 수 있는 사람, 이걸 우리는 큰 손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걸 포착해 대응 매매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게 되면은 기존의 투자 방식, 기본적 기술적 분석법, 이 수많은 정보 분석법 싹 다 필요 없습니다. 싹 무시해 버리세요. 요놈 때문에 누가 먹고 사는지 아십니까? 수많은 이 주식 전문가들, 종목 추천 전문가들하고 증권티비, 경제신문, 증권사 직원 다 먹고 사는 거예요. 요것 때문에 복잡하게 만들어 놓고 마치 조선시대에 사대부가 한자를 독점했죠. 그래가지고 어, 이, 이 일반 백성들을 통치를 했지 않습니까? 무식하다 그래가지고 한자 그 복잡하고 어려운 거. 그래서 어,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들 때 제일 반대했던 세력이 누굽니까? 사대부입니다. 왜? 한자를 빼앗기게 되면은 자기들 권력이 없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한글 누구나 다, 자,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현재 우리가 대한민국의 여러분들이 그 당시에 세종대왕이 한 한글이 아니고 한자를 가고 지금 생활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끔찍한 일 아닙니까? 우리는 그 중국의 속국이지 그게 무슨 한국입니까? 예. 근데 그걸 일거에 해결, 해결해버린 게 한글 아닙니까? 이 파워 분석법 마찬가지입니다. 이 복잡하고 어려운 거 없애버린 겁니다. 싹 필요 없이 뭐만 아시면 되느냐 하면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여기에 바로 주식시장 삼 대 불변의 법칙입니다. 첫째, 힘센 자가 이긴다. 즉 정보가 빠르고 돈이 많은 사람이 결국은 돈 벌게 되어 있습니다. 큰 손입니다. 두 번째, 투자 목적은 저가 매수 고가 매도다. 전부 다 낮은 데서 높은 데 파는 게 목적이죠. 물론 경영참가 그 다음에 배당 투자 일부는 제외하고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주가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기존의 방식은 기업 실적이 올라야 오르고 기업 실적이 내리면 주가 떨어진다죠. 아닙니다. 여기서는 파워 분석법에서는 큰 손이 매수하면 오르고 팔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린 그걸 포착해 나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파워 분석법입니다. 그럼 큰 손을 어떻게 포착할 건가? 다행히 주식시장에는 그날 그날 주가의 움직임과 거래량을 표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큰 손의 주식 매매는 대규모로 하기 때문에 매수와 매도할 때 독특한 모습 특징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매집 후에 한참 있다가 올리는 경우가 있고, 폭락시켜가지고 매집해서 올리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올라가면서 매집하고 한참 떨어지는 거 쉬었다가 또 올리는 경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 여러분 배워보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말이죠. 이 파워 분석법으로 종목 선정하는 걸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죠.
자, 이게 한번 보세요. 우선 이거 요 차트 프로그램은 파워 분석 차트 프로그램인데, 예, 요 마이웨이스탁 독자 개발 프로그램입니다. 증권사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아, 요 위에는 단기 움직임, 중기 움직임, 장기 움직임, 예, 요걸 삼면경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실시간으로 되고요. 장중에 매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분봉 삼면경 다 돼 있습니다. 예. 자, 여러분이 어, 주식을 뭘 몰라도 이 밑에 에, 녹색이 대량 거래, 거래량이거든요. 뭔가 이렇게 대량 거래 일어나 놓고 그 다음 주가 올라갔죠. 이거 여러분 칠십, 팔십 퍼센트 올라간 겁니다. 예. 요거 여러분들이 실, 어, 파워 분석법 익히면은 실전편을 배우면은 여러분이 스스로 이걸 종목을 쉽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전종목 검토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건 실전편에서 배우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이것도 어, 상승 초반에 매수해서 어, 보유 어떻게 하고 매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예, 그거 여러분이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다들 재밌어요. 즐겁게 하는 겁니다. 예, 복잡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일체 전문가 필요 없고 증권티비 볼 필요 없고 인터넷 사이트 정보 전부 무시해버리세요. 다 필요 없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어, 요거 어, 공부하는 그 장소 제가 아, 안내를 해드리죠. 아, 공부하는 장소 전에 이 홀로서기 파워 분석 실전편이 요겁니다. 제일 편이 감정매매법이에요. 정신무장법. 여러분 이거 놀랍죠? 투자기법이 이거 봤습니까? 감정매매법, 정신무장법을 강조하게 되면은 당신 홀로 서라는 걸 이 웅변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 전문가들은 종목 추천 전문가들 이거 얘기하지 않습니다. 못합니다. 그거 얘기해보면 당신은 홀로 서라는 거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거죠. 장사 기반이 없어지는 겁니다. 백 퍼센트 홀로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감정매매법 알아야 됩니다. 물론 애매하게 너무 뜬구름식으로 얘기 안 합니다. 그 다음 매수법, 매도법, 전종목 검토법. 전종목 검토 필히 알아야 됩니다. 내가 백 퍼센트 홀로 서기 위해서는 쉽고 간단한 방법이 있다 그랬죠. 예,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체매매법. 이거야말로 이제 진짜 프로 기법입니다. 오 번. 예, 내가 손해보고 있을 때 빨리, 예, 손절하고 다른 거 갈아타서 수익을, 어, 내면서 많이 할 수 있도록 이 교체매매법을 하려면은 전종목 검토법을 반드시 알아야 되고 감정매매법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걸 하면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반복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반복 훈련하기 위해서 라이브 방송에서 집중훈련 방송이 있습니다. 매일 저녁 여덟 시에 마이웨이스탁 자체 라이브 방송국에서 여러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어, 일, 이, 삼, 사, 오 요거 배운 걸 그대로 실전 매매합니다. 다들 재밌어요. 아주 즐기면서 합니다. 자, 그, 어, 장소가 어디냐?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을 검색에 들어오시든가, 아, 인터넷창에 마이웨이스탁 닷컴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요즘 백 세 시대니까 팔십 세 이상 되신 분들도 막 배웁니다, 이제. 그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 평생 돈벌이 지금부터 익혀 놓으세요. 예. 낮에 직장일에 지장 안 받으면서 할 수 있습니다. 기존 방법은 골치 아프게 되어 있습니다. 주식하면은 낮에 직장일에 신경 못 쓰게 되어 있어요. 방해받지요. 그러나 아, 이 파워 분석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뭐 낮에 전업하시는 분들을 전업하시는 대로 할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어, 나는 컴퓨터 잘 모른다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어, 전화 주시면은 컴퓨터 앞에서 원격으로 쉽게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립니다. 컴퓨터 실력, 주식 실력 아무 관계 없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면은 먼저 여러분 입문편을 봐주세요. 예, 입문편 동영상 강좌 요 보시기 전에 밑에 큰손 움직임을 포착하라 요걸 한번 꼭 읽어보시고 요약된 거니까 아, 입문편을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전편 동영상 강좌 보시면 됩니다. 요거 이제 가입하시면은 위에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집중훈련 방송 있죠. 예. 요거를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자체 라이브 방송국에서 어, 이 실전편 배운 걸 그대로 여러분 훈련을 합니다. 재미있게 즐겁게 합니다. 아, 이 실전편과 보고 어, 집중훈련 방송에 참가하시게 되면은 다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작 이 홀로서기를 배웠어야 되는데 파워 분석법을. 그리고 이구동성으로 아, 예전에 자기가 기준 없이 매매하던 거, 그리고 함부로 돈 주면서 전문가의 종목 추천받아 매매하던 자신의 그, 어, 모습을 돌아보면서 등골이 오싹하다 그럽니다. 내가 도대체 뭘 믿고 저렇게 에, 이, 이 함부로 종목 추천해주는 저런 걸 믿고 샀던가. 내가 스스로 해보니까 훨씬 더 잘할 수가 있는데, 예, 그건 뭐, 그 전부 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에, 이제 여러분들 이 기회에 여러분 인생을 즐기면서 주식을 즐기면서 한번 멋진 평생 돈벌이 기술 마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